안녕하세요 한스입니다. 로 안녕하세요 럭랑입니다. 네, 와 오늘은 마라탕 그리고 마라샹궈 그리고 그리고 멘보샤 멘보샤. 요렇게 먹방을 해볼 건데요. 요새 령령이가 마라에 미쳐가지고 어제도 마라탕을 혼자서 먹었거든요. 진짜 존맛이에요, 존맛. <laughs> 이 마라의 그 얼얼한 그런 매콤한 그런 맛이. 어. 중독성이 장난이 아니야. 아 중독성이 있나? 오! 아 그래? 아 어, 이거 혈중 마라농도 어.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 빈혈, 빈혈 되거든요, 빈혈. <laughs> 아 나도 마라탕 먹을 줄 압니다. 먹을 줄 아는데 아 근데 한때 유행했을 때 그냥, 예? 그냥 유행했을 때 유행하나 보다 하고 먹었지. 뭐 맛은 잘 모르겠거든 나는. 어, 뭐, 이거 없네? 내가 오늘 오빠 무조건 마라탕에 중독되게 만들어주겠어. 아, 그래? 근데, 어. 어. 내가 지금 미칠 것 같거든. 혓바닥 계속 침이 났거든. 그래? 언제 먹어, 우리? <laughs> 어, 지금 먹어볼까? <laughs> 어, 먹어봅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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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근데 먹기 전에 또한 가지가 있지. 또 먹방하면 은또 콜라 따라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또 소리 중요하잖아. 그치, 그치. 중요하잖아. 꼭 지켜줘야 되잖아. 신기네. 아, 어, 이거 제가 따 줄게요. 음, 음. 달달해. 음. 명콩이는 이런 거못 따요. 주마이. 걸음소리. <laughs> <laughs> 자. 기네 <laughs> <laughs> 자, 이제 드디어 한번 먹어 볼 건데. 빨리 빨리 빨리. 아! 나 손해! <laughs> 아, <빨리, 빨리. 웃음> 일단 국물부터 먹어 줘야 되거든요. 네. 야, 아, 좀 너무 야하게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진이다 와, 국물에서 이미 끝났어 아, 끝났어? <laughs> 미쳤어, 미쳤어 그 마라탕 맛있게 먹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까? 그냥 아무거나 그냥 다 집어서 먹으면 돼요 아, 그냥 집어서 먹으면 된다고? 네, 좀 먹을게요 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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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아, 맛있어? <laughs> 맞다 또 렁렁이가 맵찔인데 또 매운맛을 시켰습니다 저기요. 제가 맵찔이는 아니죠 정말 아. 자존심 상하네 어, 안 맵습니까 그래서? 응 네, 하나도 안 매운데요? <laughs> 말른원 이렇게 얼얼한 맛으로 먹는거네 얼럴럴럴럴을 찬게 되는건데요? 빨리 먹어봐 오 내가 또복스럽 먹잖아? 요정도! <laughs> 죄송한데요 고기는 좀 적당히 가져가세요 아 고기요? 네, 아, 네, 고, 제가 고, 고기에 그렇군요. 예민하거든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숙주는 괜찮습니까? 네 괜찮습니다 버섯 좀 잔뜩 가져가 주고요 아, 버섯이랑 네. 아, 또취향이 확고하네요. 네, 네, 네. 소리 좋다. <laughs> 아, 내가 뭐못 먹네. 아, 정말 맵찔이랑 못 먹겠다. 말아. 응. 맛은 있는데 <laughs> 원래 이런거야? <laughs> 어. 아 진짜 오빠 매운거 진짜 못먹는다 아 매운게 아, 아니고 맵질이 이거... 맵찔이 <laughs> 이게 그런 맛에 먹는거야 아 맞아? 나 이제 산것도 좀 먹을게 <laughs> 어 미쳤다 너무 맛있겠다 또 제가 이 납작당면을 <laughs> 무조건 추가해야 되거든요? <웃음> <웃음> 와 미쳤다 미쳤어? 납작당면? <웃음> 맛있어 맛있어? <웃음> 너무 오들가 떠는 거 아닙니까? 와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서 그런가? 어 자, 저는 청경채를 좋아합니다 청경채랑 해서 한 먹어볼게요 <laughs> 존맛이지 미쳤지? 짱 맛있지? 이게 마라 찬 거가 조금 더 이게 그... 뭐랄까, 약간 깊은 맛이라든가, 그런 게 있어. 음. 죄송한데, 콧물을 리는데 괜찮으세요? 왜 콧물이 나요, 근데? 이렇게 원래? 막, 콧물 질질, 눈물 질질, 땀 질질 흘러가면서 먹는 게 마라의 맛이다. 아. 어? 왜? 나 그거 먹고 싶어. 어. 반만 먹을까? 음. <laughs> 이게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자기 먹을래? 응. 알았어. 아. 음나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 짱 <laughs> 맛있다 음 무슨 맛이야? 두부 어묵 맛아 진짜? 응아 음. 먹고싶다 그거 없나? 여기있다어 여기있다 있다. 어, 발견했다 아어 <laughs> <laughs> 알았어 음음음음음 <laughs> 음. 맛있겠다 음? 하나 더 있지 않을까? 어, 하나 더 있을 것 같아 음 그럼 우리 멘보시한번 먹어볼까? <laughs> 좋아 어짠음음 짠. 음. 이제 여기 칠리소스에 콕 찍어가지고 아, 찍어가지고? 아. 짠음 음~~ 이야~~ 치즈소스 찍먹는 것도 맛있는데? 와 너무 맛있다 미쳤다 자 이제 한번씩 다 맛봤으니까 편하게 먹읍시다 응 냅적 당면 아~~ 아 이게 뜨거운데 매우니까 더 죽을 것 같은데? 그래서 맛있어 매운데 얼얼한 맛에 아~~ 와, 미쳤다, 진짜. 국물 미쳤다, 아... 진짜, 와. 아, 근데, 뭔가 중독적인 맛이 뭔지 알겠다. 그지? 응. 약간 여기 알싸하면서, 음. 마라의 향이 있어. 맞아, 맞아. 나 이거 귀엽게 먹을 수 있어. 음. 먹어봐. 음, 아니, 구독자 떨어진 소리 들린다. 아! 음. 매운데, 진짜 계속 들어간다. 향고가 더 맵지, 오빠. 향고가 진짜 매워. 음. 어. 음또 매울 때는 <laughs> 멘보샤. 음 자기 내가 매운 거 어떻게 알고? 아아 아, 아, 맞지 내가 너를 만난 지 이제 3년이야. 음, 음. 근데 네 눈빛 봐도 뭔지 알지? 음자음 음, 음. 맛있어? 응. 음. <laughs> 아 아또또 또, 또 먹을래? 어. 아다 먹을 거야? 음 먹음. 괜찮아 음. 여기 하나 더 있어. 아 어? <웃음> 장난 장난. <웃음> 놀랬잖아. 아. 저 이번에 <laughs> 진짜 특기였는데요. 계속. 어 오케이 오케이. 오빠는 채소 좋아하니까. 어. 채소 템뿍 올려서 청경채도 올리고 청경채 또 음. 올리고 저기 또 고기 있는데 아 고기가 어딨지아 이거 어그거어 아니 그거 말이거 고기야 고기 아이고 고기 음, 고기야? 응 음. 떨어졌다 이거 그치 어, 뭔가 좀더아 알았어 알았어 청경채 나더어 고마워 응 너무 맛있지 음... 고기 미쳤지 고기. <laughs> 어, 자기야. 응. 음? 고기. 어, 고기. 자기 고기 먹어. 어, 나 괜찮아. 왜? 응. 음. 아니 고기 먹어. 아난 괜찮아. 고기. 아, 아, 아 아니야 고기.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아야, 너무한다, 너무한다. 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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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내가 고기 찾았다, 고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고기 안먹어도 이제. 아, 너무 맛있겠다. 고추 맵다 아, 고추가 매워? 응 음. 원래 작은 고추가 매워 작은 고추는 매우니까 작은 고추는 싫어요 응 음, 나도 큰 고추가 좋아 왜? 큰 고추가 안 맵잖아 아안 매워서? 응 음. 그치 그치 음. 어. 큰 고추가 최고야 최고 <laughs> 그럼 나 최고야? 음? 응? 네 말하는 살을 안 쪄? <laughs> 맛있는 거살안쪄 아 맛있는 건 살이 안 쪄? 응아 그래? 응 어, 맛있으면 0칼로리야 <laughs> 그래서 내가 살이 안쥐는구나음 아... 오빠는 나보고 배불러서 맨날 살 찌잖아 맞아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마라탕과 마라샹궈를 먹어봤는데 어때요 어때요? 중독 됐어요? 아뭐 맛은 있네요 에. 맛있지 내일 또 생각날 때는 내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생각날걸? 아 그리고 오빠. <laughs> 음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끝난 게 아니야? 내가 뭐? 이 마라를 먹는 루틴이 있어. 어. 이 마라를 먹고 나잖아. 어. 이제 입이 살짝 텁텁할 수도 있거든. 어. 그래서 아이스크림을 먹어야 돼. 아 아이스크림. 오빠. 응? 음? 지금 아이스크림 안 시키고 뭐해? 나? 네? 아 우리 이거 마무리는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럼 여러분, 오늘의 마라 먹방은 이렇게 <laughs> 끝났고요. 우리 여러분들 모두 다이 마라의 매력에 퐁당 빠지는 그날까지 저는 마라를 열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네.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다음 영상 다시 또 봐요. 안녕! <laughs> 아빠, 됐지? 이제 빨리 먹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스크림. 알겠어. 아이스크림. 뭐, 뭐. 나 우유 아이스크림. 우유 아이스크림. 음.